샬롬, 사랑하는 유아숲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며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찬양의 노랫말처럼 예수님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심을 믿어요. 그리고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 큰 소리로 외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답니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리 더 큰 소리로 함께 찬양해봐요. 삐뽀삐뽀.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찬양을 부르면서 생각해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주님의 교회 유아숲 가족들이 되어보아요.
말씀 따라 살아요. 기쁨으로 예배드리며 거룩하게 살아요. 복음을 전하며 살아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 멋진 어린이. 나는 하나님의 나라 예쁜 어린이. 믿음으로 살아요. 가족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언제나 꿈꾸며 살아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 멋진 어린이. 나는 하나님의 나라 예쁜 어린이. 우리는 함께 살아가요. 주님의 교회. 우리는 함께 살아가요. 주님의 교회.
이 시간 우리의 어떤 모습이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다 함께 찬양해 봅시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들리나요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사랑하는 아이들아 내게로 와 예배하라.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으로 불러주시니 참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해요.
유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사랑함을 믿어요.
다 같이
아멘.
우리 함께 엄마별, 아빠별 부르며 기도손 준비해요.
엄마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소리 없이 내려옵니다.
유아숲 친구들, 우리 모두 기도해요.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전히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지만 영상으로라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가정에서 신앙교사로 힘쓰시는 부모님들께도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만나는 축복을 내려주셔서 먼저 믿음의 본을 보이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그래서 우리 유아숲 가족 모두의 신앙이 평평한 반석 위에 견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또한 하루빨리 이 시기가 지나고 교회 예배당에 모여 앉아 넘치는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이제 추석 연휴입니다. 가족들 모이는 것이 조심스러운 시기인데 유아숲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명절 연휴 보낼 수 있도록 항상 함께 해주세요. 예배를 준비하시는 교육자분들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번 주일 설교 제목은 말씀을 따라 살아가요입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손요이로 성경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7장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24절 말씀 아멘.
다 같이 부릉부릉 우리 신나게 자동차를 타고 말씀나라로 출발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참 좋아했어요.
예수님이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하실까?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잘 들어야지.
나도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을 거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단다. 두 사람 모두 집을 지을 곳을 찾고 있었지. 첫 번째 사람이 집 짓기 좋은 땅을 찾았는데 바로 단단한 반석 위에 딴다. 반석은 넓고 튼튼한 돌이란다.
이 땅은 돌로 되어 있어서 집을 지으면 튼튼하고 끄떡없겠어. 하지만 울퉁불퉁한 돌을 깎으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이 들 텐데 어떡하지? 그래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게 좋겠어.
첫 번째 사람은 땀을 뻘뻘 흘리며 돌을 다듬었단다. 울퉁불퉁 튀어나온 단단한 돌들이 평평해질 때까지 열심히 다듬었지. 드디어 첫 번째 사람이 튼튼한 반석 위에 멋진 집을 완성했단다.
두 번째 사람도 땅을 찾았단다. 두 번째 사람도 마음에 드는 땅을 발견했지. 그곳은 모래로 덮인 땅이었단다.
오호, 여기가 좋겠군. 모래가 부드러워서 땅도 잘 팔 수 있겠어. 딱딱한 반석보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쉬울 거야. 아우, 피곤해. 빨리 집 짓고 푹 자야지.
드디어 두 번째 사람의 집도 완성되었단다. 부드러운 모래 위에 지으니까 집이 금방 완성되었지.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단다. 비가 계속 내리고 물이 불어나기 시작했지. 거센 바람도 불었단다. 두 사람이 지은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 없었단다. 튼튼한 반석이 집을 안전하게 받쳐주었기 때문이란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첫 번째 사람은 깨달았단다.
휴, 정말 다행이야. 반석 위에 집을 지었더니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없는걸. 바위를 다듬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반석 위에 집을 짓길 정말 잘했어.
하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많이 오고 물이 차오르자 힘없이 내려앉기 시작했단다. 바람이 거세게 불자 기우뚱 기우뚱 흔들렸단다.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와르르 무너져버리고 말았지. 모래 위에 집을 지었던 두 번째 사람은 울면서 후회했단다.
아이고, 이게 무슨 난리람. 내 집이 무너지다니. <laughs> 내가 어리석었어. 집을 지을 땐 힘들어도 튼튼한 반석 위에 지었어야 했는데. <laughs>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두 사람 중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이 입을 모아 대답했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희들 말이 맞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란다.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세요. 토닥토닥 서로서로 사랑해요. 아멘 아멘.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살아가면 어려운 일을 만나도 이겨낼 수 있어요.
사랑하는 유아숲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 집을 튼튼한 반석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가는 튼튼한 믿음의 어린이가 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아숲 친구들이 되어요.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 감사해요. 오늘도 예배를 통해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그 말씀대로 살아서 튼튼한 믿음으로 잘 자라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기쁨으로 정성으로 준비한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하나님 앞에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해요. 무더위를 잘 이겨내게 하시고 시원한 가을 또 오곡 백화가 무르익는 풍성한 계절을 허락해 주심도 감사해요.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모든 가족들이 모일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튼튼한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은 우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모아서 오늘도 작은 예물 드려요. 하나님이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 예물이 명절이지만 걱정과 근심과 아픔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세요. 그리고 먼 나라에서 아픔과 고통과 전쟁 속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평화를 누리는 그 귀한 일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찬송하면서 유아숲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한 번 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받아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린 우리 유아숲 친구들에게도 박수.
사랑하는 유아숲 친구들, 내일 모레는 우리나라의 명절 추석이에요. 코로나로 모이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세요. 안녕!
말씀 따라 살아요. 기쁨으로 예배드리며 거룩하게 살아요. 복음을 전하며 살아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 멋진 어린이. 나는 하나님의 나라 예쁜 어린이. 믿음으로 살아요. 가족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언제나 꿈꾸며 살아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 멋진 어린이. 나는 하나님의 나라 예쁜 어린이. 우리는 함께 살아가요. 주님의 교회. 우리는 함께 살아가요. 주님의 교회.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